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번 주도 수익이 어마어마하실 듯 합니다. 저 기릿도 이번 주 이십만 원이 넘는 공모주 수익을 거뒀는데 과연 저 기릿은 어떠한 공모주를 받았고 그리고 또 얼마에 팔았는지 얼마의 수익을 냈는지 한번 보도록 하고, 그리고 다음 주 이제 사실상 십이월 말 그 다음에 일월 초까지 오는 마지막 공모주가 오기 시작합니다. 그건 바로 디에스단석. 과연 마지막도 이제 우리에게 큰 수익을 주고 떠날지 한번 어떤 기업인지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이 영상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번 주에 상장한 기업, 청약한 기업, 그리고 다음 주에 상장할 기업과 청약할 기업을 깔끔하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상장한 기업 와이바이오로직스, 케이엔에스, 교보스펙 십오 호와 삼성스펙 구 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겠습니다. 와이바이오로직스, 유안타에서 진행을 한 기업이고 바이오 관련 기업 플러스 그 다음에 기관 데이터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서 솔직히 말해서 평소 같았으면 패스할 만한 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공모주가 너무나 좋다 보니까 청약한 기업이고, 그렇다면 어떤 결과 나왔나? 공모가 구천 원, 시초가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 고가는 이만 삼천팔백 원, 그리고 종가는 만 이천팔백 원으로 장 초반 시초가부터 매우 높게 시작했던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기릿은 두 개를 팔았고 시초가에 바로 매도를 해 이만 팔천칠백육십 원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참고로 와이바이오로직스 일 개월짜리 보유수가 삼십사 퍼센트가 있다는 거 체크하시기 바래요. 다음입니다. 케이엔에스, 따따블의 첫 주인공이죠. 아마도 나중에 역사에 남을 뭐 그런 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요 친구 이차전지 관련 기업이라 그런지 매우 뜨거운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공모가 이만 삼천 원, 시초가 칠만 천 원, 고가는 구만 이천 원 따따블에 성공하는 모습, 그리고 그 다음에도 더 올라서 십이만 삼천칠백 원까지 올라갔다 오는 모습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저기리스는 한 개를 받았고 당연히 시초가 매도를 했습니다. 사만 칠천칠백육십팔 원의 수익을 거뒀다는 거, 오른쪽에 보시면 보유수 일 개월짜리 십일 퍼센트 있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펙 두 개가 있었습니다. 교보 스펙 십오 호, 요 친구도 저기릿 하고 싶었는데 계좌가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laughs> 제가 확인했을 때 교보까지만 치고 있는 걸 보고 아, 있구나 하고 넘어갔는데, 그런데 그게 교보증권이 아니라 교보문고더라고요. 그래서 저기릿은 청약을 하지 못했지만 어쨌든 청약을 했다면 꽤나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한 주에 삼천 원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기름분들이 청약을 하셨다면 좋은 결과 나왔을 듯 하네요. 다음으로 삼성 스펙 구 호, 이 친구는 저 기릿이 가장 좋아하는 스펙 중 하나입니다. 삼성은 대부분 좋은 흐름을 나타내더라고요. 그래서 저 기릿은 비례도 했고, 그래서 시초가에 바로 매도를 해 무려 십오만 사천 원의 수익을 거뒀다는 거. 만약에 비례를 하지 않으셨더라도 몇만 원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 주는 모두가 만족할 만한, 사실 이번 주에 상장한 네 개 전부 다 뜨거운 모습을 나타냈죠.
그렇기 때문에 기리분들도 매우 만족할 만한 수익을 거뒀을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 기릿이 방금 보시다시피 한 이십삼만 원 정도 벌었거든요. 이거보다 더 많이 버신 분들도 아래 댓글에서 자유롭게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청약 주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에스머티리얼즈와 블루엠텍 우리가 다 청약을 했죠. 저 엘에스머티리얼즈 기대가 많습니다. 우리가 에코프로머티리얼즈를 보면서 야, 얘도 이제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라는 기대감을 조금 가지고 있는데, 어쨌든 어떤 결과가 나왔나 봤더니 키움은 삼 점 일, 케이비는 이 점 칠, 하이는 삼 점 영팔, 이베스트는 사 점 팔. 우리가 지난주에 공부했던 전략이 바로 통했네요. 만약에 이베스트를 개설하셨다면은 남들보다 두 개 더 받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증거금은 무려 십이조나 몰렸고, 그리고 그 와중에 상장 당일 유통금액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천백억 수준이면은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감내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어쨌든 저 기릿은 세 개를 받았고, 아마도 많은 기리분들이 보시다시피 키움, 케이비, 하이 이거 했으면 거의 세 개거든요. 저랑 똑같이 받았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블루엠텍, 이 친구 데이터도 나쁘지 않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환매 청구권 삼 개월짜리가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약을 했고 증거금은 이 점 육조와 몰렸으며 하나는 영 점 팔오 개, 그리고 키움은 영 점 삼칠 개로 많은 기리분들이 아마 하나 쪽에 조금 더 많이 청약을 했고 한 개씩은 챙겨 가셨을 듯 합니다. 저 기릿 또 한 개 받았는 거 잘 팔아보도록 할게요. 다음입니다. 다음 주에 상장하는 기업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 봤던 그 두 개인데요. 엘에스머티리얼즈와 블루엠텍 어떻게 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 일단 이번 주에 어떤 친구들이 상장했고 어떤 데이터가 나왔는지 보자면은, 자, 와이바이오로직스 상장이랑 이제 시초가랑 고가랑 비슷한 걸 확인할 수 있죠. 상장하자마자 쭉 떨어지는 모습. 그리고 케이엔에스는 조금 특별한 모습을 나타내긴 했습니다. 장 막판에 갑자기 쭉 올라서 상한가에, 아니 따따블에 도착하는 모습을 나타냈으나 사실 그 전까지는 이렇게 슬금슬금 슬금슬금 빠지는 그러한 모습을 나타냈었죠. 다음으로 스펙 같은 경우도 고점 바로 치고 쭉 미끄러지고, 삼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고점 치고 쭉 미끄러지는 모습. 그렇기 때문에 시초가 매도가 맞다는 거 이제는 또다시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저 기릿은 당연히 시초가 매도를 할 건데, 그런데 혹시나 조금 욕심이 있으시다면은 엘에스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기대감이 조금 있지 않겠습니까? 이 친구가 혹시나 뭐 따따블까지는 아니더라도 따따블에 준하는 그러한 모습을 나타낼 수 있기에 난 좀 더 버텨보고 싶다. 그렇다면 조금 버티는 전략도 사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다만 기름들 항상 잊지 말으셔야 되는 거는, 원래 공모주라는 거는 거의 대부분은 처음에 고점 치고 계속 쭉 떨어지는 모습을 나타내는 게 정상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아니 정상보다는 보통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다리는 전략은 단순히 변수를 잡기 위함이지 무조건 통하는 전략은 아니라는 거, 무슨 말인지 다들 아시죠? High risk high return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 때문에 절대 공모주 막 장초반에 막 급등하더라 이런 생각에 매수하다가는 아까 보셨죠? 음봉 삼형제 그런 식으로 한번 콱 물리면은 한순간에 그냥 반토막 나버립니다. 절대 그런 위험한 짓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엘에스머티리얼즈 그리고 블루엠텍 좋은 가격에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저 기릿 또 잘 팔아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입니다. 다음 주에 청약하는 기업, 이제 사실상 올해 마지막 기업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디에스단석, 그 다음에 아이비케이에스 제이십삼 호 스펙, 하나 삼십오 스펙, 요 세 가지 청약을 해야 될지 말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말씀드릴 거는 이십삼 호 스펙과 그 다음에 삼십 호 스펙, 요 두 개 같은 경우는 아까 보시다시피 두 친구 다 스펙이 오천 원까지 갔다가 쭉 미끄러지는 모습을 나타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 기대감이 조금 줄어서 오천 원까지 급등하기는 조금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커피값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뭐 계좌를 들고 계시다면 한 번쯤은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게다가 또 이 와중에 혹시 모를 깜짝 상승이 나타나면은 수익도 몇만 원으로 갈 수 있기에 이거 같은 경우는 low risk high return이 가능한 그러한 투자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스펙 같은 경우는 기름분들 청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매번 말씀드리지만 제일 처음에 움직임 없으면은 수수료 이천 원 플러스 한 주당 한 오십 원 정도, 그 정도의 손해를 볼 가능성, 그 정도는 존재하고 있다는 거, 이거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저 기릿은 이거 둘 다 청약을 해보도록 하고, 다음으로 디에스단석 청약을 할지 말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에스단석 케이비증권 엔에이치투자에서 진행을 하고 청약일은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 기대가 되는 게 뭐냐? 바로 공모 밴드가 팔만 원이에요. 팔만 원. 그러니까 그냥 남들처럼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렇게 안 가도 오십 퍼센트만 올라도 사만 원이 넘는 수익을 거둘 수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분명 있을 듯 합니다. 그렇다면 이 친구 뭐하는 기업인가? 바이오 디젤 제조 및 금속 리사이클링 기업인데요. 뭔가 좀 맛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그런데 시장에서 좋아하는 배터리 리사이클링 여기에도 진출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폐식용유를 재활용하는 바이오 디젤 여기에 대한 매출이 무려 칠십팔 퍼센트로 아직까지는 바이오 디젤 기업이다 라고도 볼 수 있지만, 하지만 가면 갈수록 다른 사업도 쭉쭉쭉 성장하면은 어느 정도 균형이 맞아질 거라고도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바이오 디젤도 절대 사장 사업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우리가 친환경 친환경 하지 않겠습니까? 그 시대에 맞춰서 각광받을 수밖에 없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 예상 시가총액은 오천억 수준으로 중형급 공모주고 구주 매출이 삼십사 퍼센트가 있긴 하지만 그 대신에 상장 당일 풀리는 물량이 적어서 오히려 좋다, 이러한 의견도 있다고 하네요. 마침 또 요즘 들어 바이오 연료 이러한 얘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이밍도 정말 좋다라고 말할 수 있고, 디에스단석이 사이트에 딱 들어가면은 바이오 에너지, 플라스틱 recycle, 배터리 recycle 요런 식으로 딱 세 가지에 집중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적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바이오 에너지를 보시면은 이제 비중이 육십사 퍼센트, 배터리 recycle은 이십일 퍼센트, 플라스틱 recycle은 육 퍼센트로 조금 낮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지만, 그런데 작년이랑 올해랑 이제 비교했을 때 확실히 배터리 recycle 부분이 지속적으로 크게 증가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마도 가면 갈수록 이 사이즈가 커지게 되고 결국은 이 친구가 폐배터리 관련주 이러한 이야기를 들을 날도 멀지 않았겠죠. 그래서 실적을 보시면은 실적이 엄청납니다. 쭉쭉쭉 성장을 하고 있고 사 분기에도 똑같은 성장을 해준다면 작년보다 더 성장한 모습 나타내 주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 친구 청약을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저 기릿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나쁘지 않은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기간 평가를 조금 보긴 봐야겠지만 그런데 최근 들어 공모주 분위기도 너무 좋아서 오 이거는 뭐 당연히 청약을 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이제 데이터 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비랑 엔에이치에서 진행하니까 계좌가 없으시다면 미리 만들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청약일은 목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최소 청약 금액은 사십사만 오천 원, 공모가 확정일은 십삼 일 수요일날 확정이 되니까 그때 청약을 할지 말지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균등 배정 물량은 이제 케이비가 십일만 주, 엔에이치가 육만 주로 한 개 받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지만 받기만 한다면은 야, 이게 돈이 얼마입니까? 오십 퍼센트만 올라도 사만 원이 넘는 수익이라는 거 당연히 청약을 해야겠죠. 그리고 공모 유통물량 예정치는 이십사 퍼센트, 예상 시총은 오천억으로 조금 높은 부분이 있지만 그럼에도 섹터 자체가 매력적이고 그 다음에 기간 평가만 잘 나온다면 당연히 우리가 청약을 하고 큰 수익까지 노려볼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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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정이지만 아까 그 친구처럼 혹시나 따따블에 성공한다면은 야, 이게 돈이 얼만가요? 무려 이십칠만 원, 한 주당 삼십만 원에 가까운 수익까지 거둘 수 있는데 솔직히 그거 저는 바라지 않습니다. 그냥 몇만 원만 줘도 그거만 해도 충분한 거 아니겠습니까? 익절은 항상 옳다, 익항올. 이거 절대 잊지 마시고 항상 공모주 팔 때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좋은 가격에 매도하면은 혹시나 좀 낮게 팔았다, 아유 뭐 다음에는 높게 팔겠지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혹시나 또 높게 팔았다면은 그 즐거움 조금 즐기시고 그리고 다음에는 또다시 욕심 없이 잘 팔다 보면은 결국은 모두가 다 똑같습니다. 제가 이제 한 삼 년 내내 공모주 맨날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제 경험상 욕심 내는 것보다는 그냥 바로바로 매도하는 게 오히려 수익이 더 좋았습니다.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요. 어쨌든 말이 길었습니다. 디에스 단석 저는 좋게 보는데 기간평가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달력을 보겠습니다. 야, 달력 보니까 <laughs> 횡하죠? 내년 초반까지는, 내년 일월 초까지는 조금 공모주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분들 공모주만 하시는 기분들은 휴가 조금 다녀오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주식 투자를 하신다면은 이제 뭐 연말에 산타랠리 기대감 이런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 어떤 식으로 우리가 투자할지 거기에 더 집중하면서, 그리고 매년 일월이 되면은 새로운 이제 테마주가 아니 주도주라고 해야겠죠. 주도주가 태어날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 부분에 조금 더 집중하면서 기름들이랑 계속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초 뒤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디에스 단서까지 마지막 유종의 미 거뒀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기리셨습니다. 빠이요.